오늘 영상도 어쩐지 별론데?
응.
갬, 갬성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김성 김성 캠핑.
I wanna hear you say yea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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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you only want me. Oh,
사고 싶어서 도박 딸기부터 구해주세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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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you only want me. Some kind of magic, you came into my life. And with that bedhead, you get me falling twice. Yeah, you're an angel and always on my mind. I wanna love you like I do on my own. Yeah, this is what it's about when it's just you and I, and the stars in the sky and the heart of my.
뭐 하시는 거예요, 도희씨? <laughs> 아빠 도와주는 거야?
그렇지. 근데 조별 연
칼 어딨지? 칼.
한 전화해봐.
여보세요? 칼, 아, 여기 있다. <laughs> 여러분, 여기 있어요.
이 조에 근데 일 분 됐잖아.
부추 사이에 숨었지.
와.
짜잔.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인데 살짝 열릴 때 제이 보여줘 난 소리쳤는데.
아니라 연근은 집에서 썰어왔어요, 여러분. 연근. 불린 쌀 넣습니다, 여러분. 아, 냄새 대박이에요, 여러분. 육수를 넣어주세요.
이를 붙었다고 비질에 일 분 천 원.
육수를, 육수는 이, 똑같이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젠 버섯도 넣을게요.
자,
신랑이 사줬어요. 고민어. 아, 맛있다. 좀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무랑 물이랑 팔팔 끓는 물에 삼 분 데치고 칼집 내서 들기름이랑 소금 간 해, 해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버터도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 해서 가염 버터도 갖고 왔어요.
하나, 둘, 셋. 따라라라따.
아니요, 따라따라따라가 아니라 이거 빨리 넣고 다시 받아.
아직 넣고 뜸, 뜸 들어야 돼?
어.
음.
오 분.
오 분? 시리야, 타이머 오 분 맞춰줘.
이, 몰라요. 눈대중으로 넣을게요. 두부는 다 넣을게요. 여러분. 밥. 음, 달아. 고춧가루 좀 넣을까요, 여러분? 색깔이 좀. 여러분, 좀 된장을 조금만 더 들러야 될 것 같아요.
안 될까?
음.
알았어, 뭐 창피한 건 뭐야?
어, 냄새. 밥은 어때요?
어, 밥 잘 된 것 같은데? 연근도 살짝 사각사각하니, 음, 식감이, 아, 배고파.
괜찮을 것 같지? 맛있어?
음, 탄맛까지 진짜.
완벽해?
음.
어, 여기 더 있어요?
음.
얼음이랑 있어?
음, 아.
한순간 하루 끝
와, 맛있다.
허기를 달래려 잠이 드는 아이들의 기도가 들려오네. 음, 힘이 되어줄게.
그럴 건데, 그래서 아빠 이쪽으로 오라고 했던 거야.
내일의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게. Link your arms to mine. Heart to heart we try to be each other's light forever. Oh, may no lies be denied. Let our children smile. Don't be afraid. You're not alone. 깊게 패인 상처에 음, 한마디 말이 위안이 될 리 없지만 곁에 있을게. 또 다른 내일을 꿈꿀 수 있게.
아직도 도율아?
Make your heart to mine.
저거 입고 저, 저거 입히길 잘했다.
Heart to heart we try to be each other's light forever. Oh, may no lies be denied. Let our children smile. Don't be afraid. No, love transcends all borders. We're all in this together. Never alone.
옳지! 옳지!
For 기적을 믿어. Beyond walls await new day.
좋아.
<laughs>
엄청
일하기 싫으신 거 같네요. 자, 아드님 손으로 그냥 집는 게 낫겠다, 자기야.
안 하고 싶어.
아빠 이거 야!
짜증나. 가, 가, 비켜, 비켜.
아!
응.
자.
아, 불편해.
<laughs>
어?
내린다.
그거 좀 누르세요.
도율이가 누르고 있어요, 여러분.
아, 뭐야, 김도율.
어기 어디 어차 어기 어디요 어기 어디 어차 뱃놀이 가자 한다. 아그 잘하네.
귀여워요.
바람 안 불면 진짜 저쪽 안 해, 안 상관없겠다, 우리.
아, 엄마 나 이거 봐봐.
안 보는 거야.
아, 좋다. 아. 왜 이럴까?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응? 왜 이럴까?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응?
I've seen your face only once this weekend. You keeping busy, always things to do. Our situation's still undecided. None of us knows what we wanna do. It happened last week when I stopped by your place. My hands were shaking when I rang your bell. And out of all the things we thought could happen, we ended up naked in your bed. If you show me this, I'll give you that.
맞다. 진짜 잘 산다, 그지?
조명 진짜 오랜만이다.
Everything we ever wanted, and this for what it's worth, give it a try.
대박이다.
여러분, 저녁은 오코노미야끼예요. 오키노미야끼인가? 물 백삼십 밀리리터랑 이거 백 그램 넣으래요.
괜찮아, 후딱 다 태워버려.
오, 성공. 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 성공이야, 수진아. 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 성공이야, 수진아.
와, 대박이다.
그렇지. 이라시아이마세! 이라시아이마세!
야메테 쿠다사이!
하지메마시테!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미친 것들. 먹, 먹을, 먹을 때만 기뻐.
스미마센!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네요.
어. 도멘 드로잉 피노 <clears throat> 누아입니다. 피노 누아. 미국산이고요. 음. 아, 어, 오랜만에 먹네.
맛있다.
왜 이렇게 알코올 향이 많이 나냐?
어?
어. 어, 음, 맛있다, 뭐.
맛있죠?
음.
자, 여기 봐보세요. 아이고, 이뻐라.
인사해봐.
부이, 안녕하세요. 해보자.
안녕하세요.
오! 넘어가, 넘어가.
그 아침이야 지금?
닭이 오네.
그니까.
아, 와인 오랜만에 먹으니까 행복하다.
가위가위보?
응.
아빠 이길 수 있어?
어.
오.
가위가위보.
뭐? <laughs>
아빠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포.
뭐? 아! 티비 이겼네 이번에? 가위바위보! 어! 아, 못 졌어. 가위. 남은 걸로 열.
널 볼 때면 내 숨이 가빠져. 방심한 사이 내 맘을 훔친 너. 회색빛에 내 하루가 점점 너만의 채도로 날 물들여가. You set my world on fire. 내 세상에 번져. 널 사랑하고 내 품에 안겨 함께 늙어가는 나고 싶어. 네 맘도 나와 항상 같은 맘 변치 말고 매일 내 곁에 있어줘.
우와, 대단해, 아들.
You set my world on fire. You set my world on fire. 가득한 동화 속 주인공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하나같이 찾게 되지 행복.
트름했니?
아니?
그런 거 같은데 냄새.
입만, 입만 열었는데요? <laughs> 마늘 먹어서 그런가 봐, 아까.
아, 그런가 보다.